할렐루야. 오늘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 시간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야훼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야훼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야훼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야훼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멘. 그럼 오늘 이 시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올바른 영적 변화의 시작, 기도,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는요, 반드시 영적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마주하면서 우리의 내면을 비롯해 우리의 삶 전반에 걸쳐 영적 변화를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데, 이것은 바로 우리 주님을 향해 다시 감사하며 진리를 계속해서 추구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는요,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당장 극복이 불가능해 보이는 세력들과 부정적인 감정들을 늘 마주하게, 마주하게 돼 있지만, 우리들에게는 영원하신 하나님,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현재 우리가 서 있는 그 모든 환경들 속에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금 기도할 때 우리 모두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아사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는요, 유다의 세 번째 왕입니다. 그리고 그는 유다 역사에서 손꼽히는 신실한 왕으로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으로 철저하게 종교개혁을 시작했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에게 어려움과 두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 당시 구스 사람 세라가 백만 대군이라는 군사를 이끌고서 유다를 침공하게 되었고요. 이때 아사는 그의 군대를 이끌고서 마레사로 가 세라의 군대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요, 유다와 베냐민 중 큰 용사 오십팔만 명을 미리 훈련시켰을지라도 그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 앞에 있는 수많은 적군들을 무찌르려 하지 않았고 먼저 전능하신 야훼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곧 아사는 자신의 군대와 애굽의 군대를 주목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먼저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야훼 하나님께서는 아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적군 구스의 백만 대군을 도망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내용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야훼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야훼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야훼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야훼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이와 같이 아사에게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 곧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와 도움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거룩하신 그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바라보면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이루시는 거룩한 일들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을 향해 기도하라고 하면 입술로는 말하지 않지만 수많은 성도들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 무모해 보이는 방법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거룩하신 주님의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그 성도에게 철저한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 철저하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하여 기도하셔서 먼저 우리 자신들이 올바르게 영적 변화를 이루어 사람과 환경이 아닌 오직 우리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아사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도우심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수요일 새벽에도 우리 모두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함께 기도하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하고 복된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들을 통해서 주님을 향해 다시 간절히 기도하며 감사하여 참된 진리를 추구하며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현재 우리가 마주하는, 마주하고 있는 모든 환경들 가운데 말하지 못할 어려움과 답답함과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으로 무엇인가를 해나가기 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여 무엇보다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먼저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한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오직 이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영적, 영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구하여 세상 가운데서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더욱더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북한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의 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를 정결케 해주셔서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조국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권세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나도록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 가운데서 그 모든 정치인들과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지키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을 올바로 경외하고 사랑하며 나가는 복된 나라 삼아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남과 북이 통일되게, 통일될 수 있도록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이 호주 땅에도 모든 영적인 음란함과 타락함은 이 시간 다 떠나가도록 지켜주시옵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회복의 역사가 되도록 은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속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권세로 더욱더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